안녕하세요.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고블왕입니다. 자, 오 주년 이벤트보다 역대급 이벤트가 왔습니다. 그치만 바로 진행하는 건 아니고 한 달 뒤, 정확히 팔월 이십구일 업데이트 이후 진행되는 오 주년 기념 루비 환급 선물 이벤트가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. 자, 이번 이벤트 보상을 많이 주긴 합니다. 속성 랜덤 메모리를 주긴 하죠. 이엑스. 그치만 컨텐츠가 많이 없다는 게 조금 아쉬운 오 주년이긴 합니다. 그래서 역대급 이벤트 딱 한 번밖에 안 한 이벤트입니다. 지금까지 루비 환급이 돌아왔습니다. 자, 이십구일부터 진행이 되고 구월 십구일까지입니다. 그래서 합상 대상 기간이 삼월 십구일부터 이천이십 년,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십이일까지 루비를 쓴 개수에 한해서 지급이 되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기존의 복귀 유저자 분들도 충분히 다 받을 수 있고 신규 유저분들은 이만 루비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. 자, 기간도 밑에 나와 있는데 기존과 복귀 유저분들은 삼월 십구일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십이일까지 킹오파 올스타를 즐겨주신 분들은 루비를 받을 수 있고요. 환급을. 자, 신규 도전자분들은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십삼일부터 접속하시면 이 이만 루비를 받을 수가 있다. 자, 기간제 루비라고 적혀져 있죠. 자, 그리고 이제 루비에 쓴 양에 따라서 루비를 환급해 주는데 킹오파올스타 유저분들이란 무조건 사만 개 이상을 썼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무조건 오만 사천 개는 받을 수 있을 겁니다. 자, 그래서 이 오만 사천 개도 기간제 루비일 겁니다. 자, 여기 이만 개도 기간제 루비라 적혀있기 때문에 오만 사천 개 기간제 루비죠. 자, 그래서 팔월 이십구일 한 달간 버티시면 됩니다. 자, 그래서 월말 신키가 나올 때 루비를 환급을 해줘서 신규 캐릭터를 보다 더 즐겁게 뽑기를 뽑으면서 고각성을 하게 만들어 줄지 아니면 복각을 해서 복각 팔이를 할지 아직은 모릅니다. 예전에 루비 환급했을 때는 복각을 했었거든요. <laughs> 제발 그러지 않기를 바랍니다. 차라리 좋은 거는 기존 신규 캐릭터도 내고 복각 캐릭터도 내면 정말 괜찮겠죠? 네. 그래서 일단은 루비 환급 이벤트는 팔월 이십구일 날 진행을 한다는 거, 오만 사천 개 루비를 받을 겁니다. 다들 사만 개 이상을 쓰신 분들은. 자, 그래서 일단은 여기까지 정리를 해보고요. 한 달간 또 버텨봅시다. 고바!